이건 바다 장비들입니다. 바다 낚싯대. 일단 볼락대. 볼락대는 일단 내일 모레 낚시 갈 거니까 치워놓고, 일단 여기는 갈치대가 있고, 요건 그냥 구시아 문어대입니다. 문어대. 구시아 문어대. 그리고 여기는 좀 여러 개 들어가 있어요. 쭈꾸미대하고, 그 다음에 이건 갑오징어, 이건 갑오징어대, 갑오징어 워킹대. 이것도 갑오징어 스피어 워킹대고, 요건 문어대, 요건 쭈꾸미대 있고, 이게 뭐지? 이게 쏘가리, 여기 쏘가리대 들어가 있고, 요건 JS 챔프? 한치대, 한치가 들어가 있고, 이것도 지금 갑오징어 워킹대입니다. 워킹대. 요건 문어대 하나 있고, 문어대가 3개나 돼. 이건 쏘가리대입니다. 쏘가리대. 이 안에 쏘가리대 들어있어. 지금 바다 장비가 한 이 정도, 로드가 한 이 정도 된 것 같아요. 이 정도. 이건 하드 bait입니다. Hard bait. 제가 가지고 있는 hard bait. 쏘가리용도 있고, 배스용 hard bait가 대부분이고, 유사한 것도 있어. 뱀도 있고, minnow가 좀 많아요. minnow가 많고, 이런 게 메탈도 있고, 그 다음에 라인들 내려오면 좀 비싼 hard bait들, 이렇게 hard bait들이 있고, crankbait도 많고, 저울들, 그리고 내려오면 소품도 있고, big bait도 있고, 많죠? 이렇게 많아? 스베, 여기는 chatterbait, buzzbait가 있고, 요건 훅 종류별로 있습니다. 종류별 무게별로, 종류별 무게별로. 안 쓴 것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면은 또 있어. 많지. 소품들도 있고, 보면 라인들도 있고, 라인 커터부터 해가지고 핸들 이런 게 있고, 여기는 태클 박스가 하나 또 있습니다. 뭐냐? 낚시 소품들.
낚시 소품들이에요. 소품들. 아이고, 이쪽은 싱크들이 있고, 요건 유튜브 촬영할 때 쓰려는 그 장비들. 이건 뭐냐면 갈치 집어등입니다. 갈치 집어등. 갈치 집어등 있고, <laughs> 로드 거치대를 하나 <laughs> 또 샀어요. 릴 거치대를. 근데 지금 나머지 릴들이 지금 밖에 다 나가 있습니다. 몇 개 거치 없고 이쪽에 가 있습니다. 이쪽에 뭐 정비용품들하고 뭐 싱크도 있고 소품들. 여기는 웜 들어있는 박스들. 그리고 이건 애기 들어있는 태클 박스. 여기도 있네. 그리고 위에 보시면 뭐 전시도 장식도 좀 해놨어요. 빅 베이트. 요건 minnow. 그리고 라인 spooler, 라인 감개, 뭐 제가 만든 로드 거치대, 자작 로드 거치대도 있고, 여기가 릴이 두 개 있고, 여기도 릴 하나 있고. 아, 이 비싼 릴들이 놀고 있어. 스티즈. 요건 크레만. 여기는 뭐냐, 아이고, hard bait들, minnow, topwater, frog 여러가지 있고, 요건 스푼, 메탈, 오, 종류 있고, 이게 뭐냐면 dipper 용품들, dipper 용품 몇 가지 하고 있고, 이쪽은 선글라스 좀 여러 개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한 두 개 나와 있고 나머지 다 들어가 있어요. 요건 라인 감고 남는 거나 아니면 교체하고 다시 감아 놓은 것들, 뭐 dipper 용품들. 아, 이 태클 박스. 아, 여기 또 있어. 애기. 요것도 애기. 요것도 hard bait요. 배스용 hard bait. 여기도 hard bait. 와, 여기 지금 가득 들어있어, hard bait. 이건 애기 들어있는 태클 박스. 이쪽으로 건너와 보면 여기가 라인이 좀 몇 개 들어있고, 스베, frog, 뭐 테스트 라인도 있고, 여기 wader에 삼각대에 아, 타이라바. <laughs> 타이라바 지금 준비해놓고 가도 못하고 있고, 타이라바 꺼내놓은 것 같아. 이건 볼락 집어등. 여기 릴 또 있네. 바르게타 수심 측정 릴, 그리고 뭐 라이터도 있고, 뭐 뭐야, 여기 택박스 또 있어요, 또 있어. <laughs> 하드베이트들, topwater, minnow, crank, metal vibe 종류별로 지금 태클 박스 해놨어요. 배스용, 배스용, 배스용. 이건 집게 좀 전시 좀 해놓은 것, 남은 공간에 전시 좀 해놓은 것들. 난리구만. 그리고 이쪽 선반에 또 있어. 아, 너무 많아. Crankbait, hard bait가 너무 많아. 뭘까요? Minnow, 문어 채비. 이게 hard bait인데 이것도 hard bait입니다. 진짜 hard bait. 왜 이런 hard bait 이렇게 많이 갖다 놨는 거예요? 이건 제일 오래된 hard bait. 와, hard bait, minnow, crankbait, topwater. 아, 밑에 칸에 또 있어. 이게 2070인가 3070인가. 아, 저기 또 있어. 언제 죽을 때까지 써도 못 쓰겠네. 그리고 이건 깔치 가방이고, 깔치 채비 들어있는 가방이고, 여기가 이 태클 박스는 <laughs> 문어 뽕돌 채비도 들어있는 태클 박스, 공구 박스인데 태클 박스로 쓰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건 루웍스 릴 가방인데 지금 디퍼 장비들 싣고 다녀요. 광어 다운샷 들어가 있고, 아, 여기 장갑들 하고 버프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좀 많은가? 이게? 남들이 보면 많다 이것도.
그냥 나가봐도 맞네. 이거 뭐야? 이건 묶음치기. 오, 민어우 여기도 있네요. 아, 이런. 이거 뭐야? 여기도 뭐가 또 있네. <laughs> 아, <laughs> 데일리온 액입니다. 데일리온. 데일리온 쭈갑 전용 9,000원짜리 하나에 데일리온 액이. 데일리온 액이. 환장은 환장했어. 이렇게 여기가 또 루어 조끼입니다. 루어 조끼. 콜베이트 루어 조끼. 이건 라팔라 루어 조끼. 아, 장식장이 아니라 이건 뭐 낚시 소품이네, 소품. 라인 쓰다 남은 거 뭐 이런 좀 감아놓은 것들 있고, 플라이어도 있고, 소품도. 그리고 제가 아끼는 모자들입니다. 모자들. 모자 많이 없어졌어요. 원래 한 3분의 1이 없어진 것 같아요. 손님들이 오고 와가지고 몇 개씩 가져가. 라팔라, 뭐 JS 종, 아마 조사들 웬만한 조사들 다 했을 겁니다. 피나클부터 해가지고 디퍼, 토레이가 몇 개요. 여기도 디퍼 있고, 아미고, 랩터, 어딘지도 모르네. 몽크로스부터 해가지고 리버사이드, 루어스타일, 캔, 브이쿨, 선캡도 있고. 오늘 어디 거요? NS, 블루베이트. 아, 맞네. 연비사는 것도 있어. <laughs> 캐치미 티브. 라팔라 게 맞네? 종홍이 때문에 그런가? 외국 것도 있고. 이쪽도 있어. 이쪽. 어미, 못 사네. 바낙스. 이 모자가 바낙스. 바낙스 것도 있고. 시마노. 라팔라. 라팔라 이걸 왜 라팔라 여기저기 돌아다녀? 천류, 브이쿨, 기간, JS, 뭐 토레이, 크레만, 캐치미티비 또 있어. 시마노 선캡들도 있고, NS 것도 있고. 아, 하여간 모자는 끝내주게 많네.
여기가 창고입니다. 창고인데 지금 태클 박스가 몇 개 있고, 그 다음에 아이스박스 3개 들어가 볼까요? 여기 큰 태클 박스가 아니라 옷 상자에다가 <laughs> 애기들 다 들어가 있어. 애기들. 수평 애기. 요건 한치 채비들. 그리고 여기 밑에 지금 큰 태클 박스가 하나 깔려 있습니다. 저기도 지금 들어있어요. 그리고 저 밑에 지금 태클 박스에 소품들 들어가 있고, 여기 웜 가방, 웜. 이 안에 웜 가득 들어있고, 여기도 웜. 이건 거의 다 웜이에요. 웜. 웜 박스. 가재웜도 있고, 가방도 여기 있고, 하드베이트가 <laughs> 하드베이트 여기 또 있어. 못 살겠네. 하드베이트들. 진짜 배스용, 제가 배스 낚시를 한 17년차 정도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배스 장비가, 아니 채비가 좀 많아요. 여기도 있고, 배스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아, 큰일이네. 좀 줄이긴 줄여야 되는데 줄일 순 없고 어떻게 좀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여기 다 웜입니다. 웜 다 들어있는 웜 박스. 좀 심하게 맞나? 그리고 이건 이게 뭐냐면 로드 거치대인데 제가 직접 제작한 겁니다. 로드 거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짜리 로드 거치. 밑에는 서랍장 유리문을 설치했고, 서랍 하나 장을 하나 만들고, 배스 장비 그냥 로드 그대로 올려놨어요. 귀찮아가지고. 일 여기 다 나와있네. 부러진 로드들도 있어요. 가슴 아프게 부러진 로드도 있고. 여기는 옷장인데 예전에 스텝 하면서 입었던 옷들입니다. 뭐 캐츠클로도 있고, 랩터도 있고, 토레이 옷도 있고, 아미고도 있고, 옷은 여기 다 거의 다 해놓은 것 같아. 조끼? 조끼, 낚시 조끼들 몇 개 있고, 낚시 조끼들도 꽤 많아요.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디퍼 히어로 김목수입니다. 낚시는 좀 중복 투자를 안 해야 돼요. 처음에 낚시하신 분들 보면 로드를 처음에 이거 샀다가 좀 더 좋은 거 사고 또 그 다음에 또 좋은 거 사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돈 때문에 그런 것도 있는데, 처음에 초보자들 처음에 입문하시면 중급 로드나 중급 로드를 바로 사신 게 좋아요. 그래야 중복 투자가 없어요. 저 사람이 좋다 해가지고 저거 사고, 또 저 사람이 이거 좋다고 하니까 또 이거 사고, 릴도 마찬가지예요. 릴도 처음에 이거 샀다가 또 더 좋은 거 사고 더 좋은 거 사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중복 투자 안 하려면 처음부터 좀 쓸만한 걸, 새거든, 새거 부담이 되면 중고도 괜찮습니다. 중고도 잘만 사면 굉장히 저렴하게 살 수 있으니까 중급 로드나 중급 릴들 이렇게 먼저 가시고, 그 다음에 하드베이트나 웜 같은 게 이런 것도 많이 남아요. 낚시하다 보면 늘어나기 마련입니다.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어차피 다 소품이다 보니까. 이제 그것도 남들이 <laughs> 이런 빅베이트가, 응? 막 영상에서 보면 잘 잡고 그러는데, 빅 베이트 보고 빅 베이트 막 지르고 또 좀 작은 거 사고 좀 더 큰 거 사고 종류별로 사고 그러는데, 솔직히 빅 베이트보다는 조과는 일반 사이즈가 조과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좀 찌릿하는 감이 있죠. 빅 베이트 이런 걸로 한 번씩 잡으면 그냥 일반 루어를 잡은 것보다는 좀 찌릿한 맛이 좀 있고 그러는데, 굳이 중복 투자보다는 여러 개 산 것보다 몇 개만 사가지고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해보고 나서 나중에 질리는 게 낫지, 해보지도 않고 처음부터 여러 개 이렇게 막 구입해가지고 사용하는 하지 말고 그냥 처음에 소량만 몇 가지만 이렇게 사가지고 구입해 가지고 써보고 좋으면 사고 그렇게 하십시기 바랍니다. 바늘이나 싱커 이런 것들은 놔두면 다 쓰게 돼 있어요. 그건 괜찮아요. 웜이나. 그리고 낚시 장르가, 저 같은 경우 낚시 장르가 굉장히 많거든요. 낚시 장르가 많다 보니까 그만큼 장비가 많고 루어도 많고 채비도 소품 이런 게 저 같은 경우는 많아졌어요. 낚시 경력이 좀 많다 보니까. 이제 모자는 많죠. 제가 좀 많긴 많은데 줄어도 이 정도 되는데 제가 다 산 건 아닙니다. 일부 몇 개만 사고 낚시를 오다 하다 보면 막 생겨요. 이렇게 협찬도 받고 스텝 하다 보니까 막 생기고 그러는데, 하여튼 릴이고 장비고 로드고 이런 것들은 좀 구입하실 때 훅 해서 사지 마시고 잘 고민해서 중복 투자 없이 사시길 권장해 드립니다.